평소에 과식하거나 했을 때 소화제 많이 드시죠? 소화제라고 다 똑같은 소화제가 아닙니다.
잘 먹고 잘 살자. 짤.
첫 번째로는 속이 더부룩한 증상 혹은 꽉 찬 느낌이 과식 후에 나타날 수가 있겠는데요. 그럴 때는 리파아제, 아밀라아제, 프로테아제 같은 성분이 우리 몸에서 소화를 시킬 때 필요하게 되는데 식사를 너무 많이 하게 되면 그런 성분이 부족해서 일어날 수 있겠습니다. 그럴 때는 약국에 파는 베아제나 훼스탈 플러스 같은 소화효소제로 된 성분들이 도움이 되겠습니다. 두 번째로 과식 후에 소화불량도 있지만 신트림이나 속쓰림, 속이 타는 느낌이 있을 경우에는 그냥 일반 소화효소제보다는 제산제가 포함된 성분의 소화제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대표적으로는 개비스콘이라든지 혹은 겔포스 같은 성분, 혹은 무슨 무슨 게이트로 끝나는 성분들이 있겠는데, 그럴 때는 보통 식도염 증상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약국에서 이런 약을 사 드시거나 혹은 전문의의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세 번째로는 식후에 아랫배가 약간 부글부글거리면서 가스 차는 느낌이 있는 경우인데요. 이럴 때는 대개 전문의의 처방을 받아서 약을 드시는 게 가장 도움이 되겠고, 그런 것이 여의치 않으시다면 베나치오나 가스 활명수 같은 생약 성분 제제가 그나마 도움이 될 것 같고, 혹은 장운동을 조절하는 약 중에 트리메부틴이라고 하는 약이 포함되어 있는 약이 있는데 그런 약을 약국에서 드셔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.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 증상 이외에도 다양한 소화기 증상들이 있는데요.
첫 번째로는 조금만 식사를 해도 평소에 윗배가 꽉 찬 느낌이 들거나 혹은 울렁거림, 구토가 자주 있는 분들이 있겠고, 또 다른 증상으로는 아랫배가 밥을 먹을 때마다 부글부글거리면서 설사와 변비를 반복하거나 심하게는 복통까지 있는 분들이 있겠습니다.
이런 경우에는 전문의의 상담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오셔서 CT나 위내시경, 대장내시경 같은 검사를 고려하시면 되겠습니다.
그럼 언제 어떤 소화제를 먹어야 할까요?
훼스탈 플러스나 베아제 같은 소화효소제들은 과식할 것 같을 때 식전 30분 정도에 드시는 게 가장 좋겠지만, 다들 과식하기 전에 과식해야지 하는 분은 없기 때문에 식전 식후 다 상관없겠습니다. 그리고 베나치오나 가스 활명수 같은 약들은 식전 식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소화제 그리고 소화불량이라는 증상에 대해서 모두 알아보았는데요. 과식을 한 뒤에 증상이 심하지 않다면 약국에서 증상에 맞게 약을 드시면 되겠지만, 증상이 매우 심하거나 한 달 이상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에는 꼭 전문의의 진단을 받으시고 필요에 따른 처방 혹은 검사를 받아보실 것을 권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 먹고 잘 살자. 짤.